시카고 다이애나 최의 리얼 톡, 여러분에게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시카고 다이애나 최의 리얼 톡, 여러분에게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시카고 리얼터 다이애나 최고요. 이번 방송을 통해 매주 화요일 시카고의 부동산 시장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와 인사이트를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부동산을 단순한 거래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삶의 중요한 터전과 자산을 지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다 현실적이고 가치 있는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싶은데요. 오늘은 첫 방송인 만큼 제가 어떻게 이렇게 시카고에 자리 잡게 되었고 부동산이라는 분야에서 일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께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민자로서 시카고에서 자리 잡기까지 저는 한국의 창원이라는 작은 도시에서 태어났고 부산에서 대학을 졸업한 후 이천십삼 년 어학연수를 계기로 처음 미국에 오게 되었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미국이라는 나라가 낯설고 영어 한마디도 못하고 막연한 동경만 있었을 뿐 이렇게 오랜 시간을 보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첫날 이에스엘 수업을 들으러 간 날 외국인 친구들 사이에서 한마디도 못하고 알아듣지도 못해서 집에 와서 펑펑 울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요. 언어 장벽은 생각보다 더 높았고 문화 차이도 컸습니다. 수업을 들어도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 어려웠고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쉽게 입이 떨어지지 않았던 순간들이 매번 있었고요. 그런 날들이 계속되다 보니 좌절되기도 하고 때로는 스스로를 책망하며 처음 육 개월은 많은 눈물을 흘렸던 기억들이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적응하게 되었고 어느 순간 시카고라는 도시가 주는 매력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화려하고 역동적인 도시에서 살아가면서 이곳에 직장을 구하고 정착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학연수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갔지만 제 마음 한편에는 시카고에 대한 미련이 계속 있었고 그래서 다시 미국으로 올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고 학생 비자가 만료 후에 제이원이라는 인턴 비자를 통해 일 년 동안 뉴저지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늘 시카고가 떠나지 않았고 결국 일 년을 채, 채우기도 전에 이천십육 년 구월경 다시 이곳으로 이주하는 결정을 내리고 행동에 옮겼습니다. 아무 연고도 없는 곳에서 홀로 자리 잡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십 대 아시안 여성으로서 인종차별과 무시도 종종 당했고 이런저런 위험천만한 일을 많이 겪으면서 견뎌내야 했는데요. 하지만 저는 중도에 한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제 시기를 기다리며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온다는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문을 두드렸고 마침내 우여곡절 끝에 영주권도 받고 미국에서의 삶을 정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부동산 중개인으로서 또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 분야에서 경험을 쌓아가며 다양한 일들을 해보았지만 사람을 직접 상대하고 고객분들께 만족을 줄 수 있는 부동산과 세일즈라는 영역에 자신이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특히 부동산은 단순한 매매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된 터전을 다루는 일이고 중대한 재정적 결정이기 때문에 책임감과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한 분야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부동산 팟캐스트를 듣고 시장을 분석하고 공부하는 과정에서 이 일이 제 성향과도 잘 맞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는 부동산이라는 분야에 발을 들이고 지금까지 많은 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맺어오고 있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으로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신뢰와 책임감입니다. 고객이 맡긴 소중한 자산을 최선의 조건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책임감 있는 자세로 임하고요. 첫째는 철저한 약속 이행과 신속한 대응, 고객과의 약속을 철저히 지키고 계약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관리하며 꼼꼼한 후속 조치를 챙깁니다. 또한 부동산 시장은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고객의 문의에 대해서 항상 빠르고 정확한 응대를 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둘째는 원활한 의사소통과 쉬운 설명인데요. 부동산 거래는 복잡한 법적 절차와 용어가 많기 때문에 이를 고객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고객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복잡한 개념도 쉽게 풀어 설명하는 것에 강한 자신이 있습니다. 세 번째, 고객 중심 사고와 진정성 있는 서비스인데요. 부동산 거래는 단순한 매매가 아니고 고객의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돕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이익보단 장기적으로 신뢰를 쌓아가며 다시 찾고 싶은 중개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시카고에 오게 되었고 이곳에서 부동산 중개인으로서 자리 잡기까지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앞으로 매주 화요일 아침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동산 시장의 트렌드, 투자 전략, 주택 구매 및 판매에 대한 많은 정보를 제, 전해드릴 테니 많은 관심과 부대, 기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의 사명입니다. 어, 지금까지 시카고 리얼터 다이애나 최이었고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카고 다이애나 최의 리얼톡이었습니다. 집 사고 파는 일 누구에게 맡길지 고민되시죠? 리얼터 다이애나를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시카고 다이애나 최의 리얼톡이었습니다. 집 사고 파는 일 누구에게 맡길지 고민되시죠? 리얼터 다이애나를 꼭 기억하세요.